할리우드 영화를 대표하는 미국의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그의 이름에 대해 몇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필버그는 독일어로 놀이동산이라는 뜻인데요. 과거 유럽인들은 자신의 직업이나 계급을 상징하는 색깔로 성을 지을 수 있었던 반면 유럽의 유대인들은 일반적인 직업을 가질 수 없어 자신이 태어난 곳의 지형이나 지물을 이용해 성을 짓곤 했습니다. 독일어로 산을 뜻하는 Berg, 들판을 뜻하는 Feld, 돌이나 바위를 뜻하는 Stein, 영어로 절벽을 뜻하는 cliff. 이름의 성에 이러한 단어가 들어가는 사람은 높은 확률로 유대인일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름을 가진 유명한 유대인들을 대자면 해리포터로 잘 알려진 다니엘 레드클리프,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 천재 아인슈타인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놀이동산이라는 이름을 가진 유대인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든 두 편의 대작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밴드 오브 브라더스를 같이 살펴보려 합니다. 그런데 이 두 편의 작품 중에 숨은 유대인 캐릭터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스필버그의 작품 속에서 깨알같이 등장하는 유대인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라이언 일병 구하기부터 보시겠습니다. 나치 독일에 점령된 프랑스를 구하기 위해 연합군은 대대적으로 유럽 대륙으로 상륙작전을 감행합니다. 프랑스 노르망디 지역에서 벌어진 이 대규모 전투에서도 가장 피해가 컸던 전투가 바로 오마하 해변 상륙작전인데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오마하 해변의 전투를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특히 영화 초반에 삼십 분 동안 벌어지는 상륙 전투 장면의 연출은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개봉되고 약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따라잡은 영화가 없다고 할 만큼 압도적인데요. 스티븐 스필버그는 전쟁의 끔찍한 모습을 이 전투 장면을 통해 여과 없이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위나 심장이 약한 사람들은 차마 다 보지 못할 정도로 잔인한 장면들이 연출되는데, 스티븐 스필버그는 전쟁의 잔혹한 면모를 다양한 연출들과 대사들을 통해 보여줍니다.
What? I'm sorry, I can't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What'd he say? What'd he say? Look, I washed for supper.
영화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계속되는 전투 속에서 네 명의 라이언 형제들 중 세 명이 전사하고 자식들을 모두 잃게 될 라이언 형제의 어머니를 위로하기 위해 마지막 남은 막내 제임스 라이언을 구출하여 집으로 보낼 작전을 펼치는 것.
Some private in the hundred and first lost three brothers and he's got a ticket home.
It's not gonna be easy finding one particular soldier in the middle of this whole goddamn war.
Finding a needle in the stack of needles.
병사 한 명을 구하기 위해 자신들이 위험에 빠지게 되는 것에 분대원들은 투덜거리기 시작하고
twenty degrees. Anybody want to answer that?
라이언 일병을 구하러 가는 매 순간순간은 생사의 경계를 드나드는 위기. 과연 이들은 끝끝내 라이언 일병을 찾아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까요? 그럼 과연 스티븐 스필버그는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 어떤 유대인 캐릭터를 집어넣었을까요? 바로 그 주인공은 이등병 멜리시. 잠깐 잠깐 그가 던지는 대사 속에서 스스로 유대인 티를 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등병 멜리시가 소년단의 칼을 쥐고 안식일에 빵이나 잘라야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빵으로 번역된 말이 실제로는 할라라는 단어인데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출애굽기의 만나를 기념하며 이 할라빵을 먹습니다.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까지 마친 후에 예배를 주선한 대표 랍비가 축도를 올리고 손으로 빵을 찢어 나눠주죠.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 유대인 캐릭터 이등병 멜리시는 익살스러운 캐릭터로 중간중간 독일군들을 조롱하는 장면이 인상 깊은데요.
Circumcised by my rabbi, you prick!
특히 포로로 잡힌 독일군 앞에서 다윗의 별을 보여주며 조롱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죠.
No, Juden. I'm Juden, you know? Juden.
다음은 밴드 오브 브라더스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와 톰 행크스가 감독한 전쟁 드라마 밴드 오브 브라더스는 마찬가지로 미국 역대 최고 전쟁 드라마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의 주인공 부대는 바로 정예 공수부대인 이지중대. 마찬가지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시작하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에서는 공수작전을 너무나 사실적으로 보여줍니다. 주인공 윈터스와 중대원들이 탄 수송기들이 노르망디 상공에 진입하자마자 하늘은 독일군들이 쏘아올리는 대공포의 폭발로 뒤덮이는데요. 독일군들의 기관총탄이 수송기를 뚫기 시작하고 하나둘씩 터져가는 수송기들. 과연 윈터스의 중대원들은 무사히 노르망디에 착륙할 수 있을까요? 십 부작 밴드 오브 브라더스는 정예 공수부대인 이지중대가 프랑스와 네덜란드 그리고 벨기에를 지나 독일에 입성하는 활약을 보여주는데요.
단순히 뛰어난 전투 액션뿐만 아니라 중대원들이 겪는 심리의 변화, 나약한 인간들의 모습, 그리고 전우애 등을 드라마틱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전쟁 영화에서도 보여주지 못했던 엄청난 시각적인 연출은 보는 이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하였죠. 과연 그러면 밴드 오브 브라더스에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등장할까요? 첫 번째 캐릭터입니다. 바로 유대인 미군 장교 허버트 소블데이.
Dirt in the rear sight
항상 고함을 지르며 별것 아닌 것에 꼬투리를 잡아 중대원들을 곤경에 빠뜨리는데요.
Rust on the butt plate hinge spread probably bullshit, provoked.
자신의 성과와 진급만에 정신이 팔려 중대원들을 몰아치기만 하는 소블데이. 하지만 정작 스스로가 너무 무능한 허당 장교라 뒤에서 병사들에게 씹히기가 일쑤였죠.
Captain, you've just been killed along with ninety-five percent of your company. Your outfit? How do you know he's a Quaker?
두 번째 캐릭터는 바로 리브갓.
Peter Sobel.
That prick's the son of Abraham. He's what? He's a Jew. I'm a Jew. Congratulations. Get your nose out of my face.
독일계 유대인인 리브갓은 작품 속에서 유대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면 민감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앞으로 펼쳐질 에피소드들 속에서 리브갓은 어떤 활약을 펼쳐줄까요? 밴드 오브 브라더스 아홉 번째 에피소드, 조용한 독일의 숲속에서 정찰하고 있는 이지중대 대원들. 숲은 이상할 만큼 조용하기만 하고 중대원들은 모두 긴장을 놓지 않는 상황. 그런데 갑자기 그들이 무언가를 발견하고 일제히 발을 멈춥니다. 과연 이들은 무엇을 발견한 것일까요?
Uh, we found something. Oh, we on a patrol, and uh, we came across this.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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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Frank, Frank, what is it?
I don't know, sir.
정찰병이 손으로 가리킨 곳에 있는 것은 거대한 수용소. 수용소에서 진동하는 악취에 병사들은 코를 감싸기 시작하고 생전 듣지도 보지도 못한 광경에 충격의 모습을 감추지 못합니다.
Jesus, Webb, can you believe this place?
수많은 전투를 경험하며 끔찍한 상황을 너무 많이 겪었던 중대원들과 윈터스도 수용소를 보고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이곳이 도대체 어떤 곳인지 가늠이 일도 오지 않은 윈터스. 이들의 가슴엔 다윗의 별이 붙어 있었고 몸에는 죄수 번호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독일어를 하는 유대인 병사 리브갓을 불러 상황을 파악하려 합니다.
Liebgott! Major needs you up front right now.
Sure.
Das ist ein Arbeitslager fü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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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ür Unerwünschte, wirklich.
He says it's a work camp for, uh, Bruno Wunster. I'm not sure what the word means, sir. Uh, unwanted, disliked, maybe?
Criminals?
I don't think criminals, sir. Uh, Verbrecher.
Verbrecher? Nein, nein.
No.
Ärzte, Musiker, Beamte, Bauern, Schreiber, Schneider, Intellektuelle.
Doctors, musicians, tailors, clerks, farmers, intellectuals, I mean normal people.
Juden. Juden. Juden.
They're Jews.
Polen, Zigeuner.
Polish and gypsies.
Ljudi, pomozite. Molim vas, pomozite. Još je živ. Još ga možete spasiti. Molim vas, ljudi, please.
미군이 수용소의 문을 열고 들어가자 유대인들은 안도감에 울음을 터뜨리며 그들을 껴안기 시작합니다. 전쟁이 끝날 때까지 미국을 비롯한 세상은 이러한 수용소들이 존재했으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고 나치 아래서 수많은 유대인들과 소수 민족들이 학살당한 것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작중 배경이 되는 수용소는 독일 남부 도시 뮌헨의 근교에 있는 다하우 수용소로 나치의 발원지라고 할 수 있는 뮌헨에 가까이 위치한 최초의 유대인 수용소였습니다. 나치의 만행에 분노한 미군들은 마을에서 식량을 끌고 모아 유대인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데요.
Take it all. Check the back and shut up! Shut up, you Nazi fuck!
Ich, ich bin kein Nazi. Ich bin kein Nazi.
Oh, not a Nazi. My mistake, you fat prick. How about a human being? Are you one of those? Or are you gonna tell me that you never smelled the f***ing stench?
식량을 나눠주는 좋은 의도였지만 사실 이는 의학에 대해 매우 무지했던 군인들이 저질렀던 실수라고 합니다. 실제로 동부전선에서 소련군이 유대인들에게 기름진 음식들과 고기들을 나눠주었고 이를 먹다 급체하여 유대인들이 사망하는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We need to stop giving these men food right now. They're starving. We give them too much to eat too quickly, they'll eat themselves to death. We need to...
동족들에게 식량 배급을 중단할 것과 다시 수용소 안으로 들어가 줄 것을 요청하는 리브갓.
Es ist für Ihr eigenes Wohl.
세계 이 차 대전 자유를 지키기 위해 미군으로서 나치와 일본에 맞서 싸운 유대인들. 이들이 유럽에서 동족들이 갇힌 수용소를 봤을 때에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유대인들의 미국 이민은 급격하게 늘어났고 이 차 대전에 미군으로서 참전한 유대인의 수는 약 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스티븐 스필버그의 영화에 반영되어 그의 작품들 속에서는 유대인 캐릭터들이 등장하곤 했죠. 두 작품 다 너무 유명하지만 관심을 갖기 전까지는 쉽게 지나쳐 기억하지 못할 만한 유대인 캐릭터들. 하지만 유대인들에 대해 알고 나서 보면 갑자기 등장하는 유대인들이 반가울 수 있는 명작들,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밴드 오브 브라더스였습니다.